밴드 스캐너를 손으로 들고 찍습니다. 엑셀 화면에도 잘 올라옵니다. 휴대폰에 있는 바코드, 큐알코드, 이번에는 스탠드를 이용해서 고정 스캐너로 사용합니다. 핸드폰 바코드, 지갑 속의 회원카드, 스포츠센터 플라스틱 카드, 슈퍼마켓 바코드. 스탠드를 이용하시면 사용이 편리해집니다.
우주 사무기와 함께 가시면 성공합니다.
저희 우주사무기는 옥션, 지마켓, 네이버, 다음 등 기타 인터넷 통합 검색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